부른 거라고? 실화냐?
내가 상대한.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형님 누님들. 아, 170개만 누르면 2000개거든.
조심해 꼬맹이.
그래가서 움직여라 제발. 담배충 새끼 움직여라. 와, 꾸꾸 왕소로 빨리 레알 큰손.
되었습니다.
브라보.
짜잔.
레알 브라보. 인정되셨네. 아, 타이바로 괜찮아요. 누구십니까 지금? 이렇게 한번 말하셔도 괜찮아요. 우리 방송. 누구 방송 열애팬 부회장이에요. 아, 뭐 상관없어요.
이겨보아라.
뭐 다들 뭐 공생하는 건데 뭐. 아, 꾸꾸님 되게 이쁘신 분들로 알고 있는데. 아, 뭐야, 그래가지고 새끼 쳐맞아 달라고 슈발 새끼 빠지지 말고. 벌레 새끼인가 진짜. 야야야, 시청자분들 다른 BJ 비난하지 마시고 역캠 방송 부회장님 갈 정도라면 시청자 숫자랑 상관이 없습니다. 레알 큰 손이야.
공격 준비 완료.
아, 아프리카의 모든 역캠 방송 회장님 부회장분들은 전부 다 큰 손이에요. 아, 절대 못 들어가. 웬만한 역캠들을 진짜 이거 열혈팬 들어가기도 힘들어요 진짜로. 커트 너무 높아가지고. 레알 큰 손인 거 알잖아. 아, 내 방송은 그냥 다르단 말이야. 일단 이번 게임 집중할게. 나니아 누님 미션 해야지. 아. 다음 판 티모 이기면 승리시 1000개라고 하셨지? 아, 오늘 참 다 잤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씨발 월요일날 멸망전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다. 봐봐, 정글하니까 게임 분위기 얼마나 사냐? 어? 별풍선 풍년이잖아. 아, 이런 씨발. 괜히 서포터 간다고 해가지고 씨발 시청자 있고 별풍 잃고 별풍 멸망당했네 진짜.
내가 상대한.
뭐하든가. 아, 레알 고통받았어 진짜 한 달 동안. 어? 나를 위한 멸망전인가? 아, 별풍 멸망시키려고? 이 새끼 지금 판테온 방금 레드 안 먹었던 거 아니야?
짜잔. 내가 돌아왔다.
이런 벌레 새끼. 한번 잡아주면서 바로 스마로 레드 스틸해준과 동시에 3렙 반 찍어주면서 바로 킬 먹어준다. 나이스. 치고 있지. 벌레 같은 새끼 선스마 실화냐? 스마 430.
다음은 누구?
깔끔하게 먹어주면서 정말 빼주면은 앙! 라바띠! 꺼지라 이 새끼야. 아무것도 못하죠? 선스마 실합니까 골드 새끼들? 이래서 골드 플레이 새끼들이 벌레 취급 받는 거야. 브론즈 10보다 안 다르다는 거 하는 거지. 하는 꼬라지 마라 하는 꼬라지. 실한가 이거? 판테 노플 824 체크 다 해주고.
퍼스트 블러드.
야야야야! 잘했어. bottom이 터져줘야 게임 오래가지. 그렇지, 똑똑하구만. 굿자. 죽어줘 죽어. 야수도 죽어줘 그냥 대줘.
좋았어. 아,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말릴 필요 없어. 걔 내까지 스트레스 받는데. 루이즈야, 너는 열혈 명이냐 건방 1000명이냐? 나 잃을 거 없어. 열혈 팬이 없어가지고 건방 1000명이야. 아, 건방이 미래다. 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거짓말하니까. 아, Q 두 개 배웠다 W 배웠어야 되는데 걔 착각네 진짜. 말 걸지 마세요. 아, 이거 킬당 200개 미션이에요. 킬당 존나 해야 되는데 Q 잘못 배웠네. Q 좀 해봐야 딜 존나 딜로스 심한데.
내가 상대하지.
아, 잠깐만 진짜 꼬이꼬이 하지 마세요. 집중 안 됩니다. 아씨. 야야야, 스펠 체크, 스펠 체크. 와드 안 하고 밀면은 잡힐 것 같은데 이거. 오, 좀 잡힌다. 스펠 체크, 스펠 체크, 스펠 체크. 잡는 각이다 이거. 여기서 집 가야지. 여기서 집 가야지. 뭐야? 어디서 집 가는데 지금? 뭔데 이거? 사라지는데 이거?
시작이다.
빨리 밀어, 빨리 빨리 라인. 미는 척 하면서 경험치 같이 먹는 센스. 좋고. 뭐지? 언제 집 갔지? 판테온 지금 2렙 동선 개말렸고 럭스 한번 잡아주면 될 것 같네. 야수 괜찮게 성장했고.
시작이다.
아, 동선 낭비 15지네. 봉주로 럭스 뚝배기 빼로 미드 가자고. 빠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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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라. 그라가스 뭐하는데? 아, 그라가스 싸워가지고 top 가는 거네. 이거는 트롤하면 안 되는데 진짜. 이거 너무 심한데. 그라가스 페이커인데 왜 이렇게 멘탈 안 좋냐? SKT 페이커인데.
짜잔, 내가 돌아왔다.
그라가스야 해라. top 서포트 하고 있네. 미친. top에서 탈진 쓰고 있네. 페이커 만나고 싶다고?
공격 준비 완료.
페이커 평생 못 만나지. 티어 못 올라가니까. 아하, 이거 게임 좀 개판인데. 반드시 3렙 동선이고 잭스 지금 6분에 5렙 동선 깔끔하게 leveling했고. bottom 커버 쳐줘야겠는데. 일단 top 망하긴 했지. 지금 이거 올라가가지고 사냥꾼 물약 올린 다음에 쌍단검. 아, 못 버티겠는데 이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와, 진 이거 빠지는 거 실합니까? 와, 마이너스 100개로 시작할 뻔했는데 개쓰레기네. 자이라 진 노플.
짜잔, 내가 돌아왔다.
와, 잣될 뻔했다 씨. 개새끈물 뻔했네.
진도 빡대가리구만. 야, 그래가서 좀 제대로 좀 하지. 탑가 있어도 어차피 탑랩차 나가지고 또 이상해지는데 게임 분위기.
내가 상대하지.
와, bottom 퍼블 바로 밀리네. 아, 나냐 누님 있지 지금 미션 걸어주신 누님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타운 무리하게 밀다가 지금 미포 좀 잡아주고. 지나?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플래시 좀 빨리 쓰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야, 내가 블루 먹고 안개가지고 이겨야 되겠다. 야, 소시에서 무난하게 이기고 있고. 니니아야, 니니아. 나니아가 아니라. 아, 니니아 누님. 로이조 군대 잘 갔다 오라고 한 번만 내줘라. 추천 눌리고. 팬가입 해라. 그 군대 갈 때 팬가입 안 하고 가면은 선임 개같은 새끼 걸린다. 팬가입 빠르게 해라. 임마, 군대 가려면 성인인데 임마 당연히 팬가입을 해줘야지. 실한가 솔방울 터뜨리는가? 로이조 징크스 만드는 거 뭐라고? 아직도 내 방송에 팬가입 안 한 사람이 니 신기하긴 하네. 잭스는 6렙부터지. 나한테 가정 가주면 되겠다 이거. 밑으로 내려가고. 8월 24일 노년에 논산훈련소에 간다고?
공격 준비 완료.
아, 이거 bottom mid 오면은 힘든데. 야스오라서 똥 존나 구네 스노우볼. 이거 지금 bottom mid 오면은 주도권 없어가지고 가정 가기도 힘든데.
내가 상대하지.
큰일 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완전 하는 거 아무것도 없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이브 차고 1분 잡았고. 유보방진이 팬가입 감사드려요. 고마워요 방진이. 럭스 간다 럭스. 판테온이 근데 어디가 있지? 판테온은 한동안 안 보이는데 지금.
내가 상대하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이 너무 크네. 진 4kill 이상 이러시네. 소박 쓰라 그 럭스야. 소박 쓰라. 라인 밀으라. 라인 밀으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8렙 럭스 있으라. 라인 안 미네.
공격 준비 완료.
오케이 나이스. 소박 피했고 나이또 럭스
덤벼보아라.
좋고. 한테 플래시 돌아왔고 자이라 진이 11분 30초 럭스 14분 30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칼리 좋고. 아칼리 다 잡을 수 있나? 아, 차라리 럭스가 달라들지. 이거 좀 아쉽네. 로이조 스펠 체크를 정글이 다 하네. 습관돼가지고 이거.
아, 스페셜 계속 쳐주면 생각은 난다. 신경은 안 쓰더라도. 피랄 좀 뜨고. 그리고 마우스 타타가는 귀엽다고. 니가 더 귀여워. 우리 추천 140개 5개만 눌러 2000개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신발까지 깔끔하게 템 뜨고요 지금. 킬게임을 못하겠네 이거. bottom이 트롤 해가지고.
내가 상대하지.
스페셜 컨트롤 AC 그 다음에 컨트롤 V 하면 돼요. 기존에서 복사하는 데서 A만 눌러주면 돼. 스페셜 로이조 킬을 먹기 위함인데 팀을 위한 게 아닌데 어떻게 알았죠? 그건데. 팀 때문에 치는 게 아니라 내가 보고 자이라 진이라 체크하려고. 보고 있으면은 딱 그 킬 따라하기 좋아가지고 가만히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아니 라이너들이 너무 빨리 터져가지고 킬각이 안 나오네 이거. 결혼 언제 하냐고 여자친구 사귀어 결혼을 하지. 들어가지 아수. 아쉽네. 판테온 지금 5레벨이지. 레벨이 존나 밀리거든 저번에 말려가지고. 판테온 지금 6이지. 내가 2렙 차이다 2렙 차이. 아 밑으로 갈걸. 킬타임이겠다.
적을 처치.
리븐 있는데 이거. 잘 들어가면 대빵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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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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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플래시 없지? 체크했지?
다음은 누구?
악라마티. 씨발. W W. 자꾸 좀 이려 자꾸 좀 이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아 이걸 사네 이걸. 봉준아 이걸? 악라마티 제발. 구수지 마라 씨발. 아!
내가 상대하지.
제발. 이걸 사네 이걸. 이걸 반격으로 평타 씹어주면서 사네. 레알라 마드리드 커버. 바르샤랑 9시 경기 있죠? 이걸 씨발 컨트롤러. 어? 반대 못하지 마라. 이게 잭스죠 이게. 짜잔 내가 나타났다. 강아지 존나 좋아합니다. 어릴 때 존나 많이 키웠는데 요즘에는 이쪽 단지에 있다 보니까 못 키우지. 강아지 존나 좋아해. 나 동물 사랑 완전 사랑하지. 작고 귀여운 강아지 좋아하는데 어릴 때는 아빠가 큰 강아지 좋아해가지고 큰 강아지 키웠지.
공격 준비 완료.
2kill 깔끔하게 해주고 있고. 로이조 왜 인사 씹냐고. 안 씹었는데 왜? 아니 킬 초기화 미션 했고 이거는 데스당 마이너스 100개 어시당 마이너스 50개. 연상 좋아하나 연하 좋아하나 상관없어요. 연상이랑 연하. 저는 뭐 10살 차이까지도 격하 맞출 수 있어. 신경 안 써요 그런 거.
보아라.
아니 오빠 이상하게 무는데. 아, 이분이랑 아칼리랑만 합류해줬으면 들어갈 각이었는데.
내 차례.
풍 쏘고 싶다고? 풍 쏘면 되지. 아, 로페션이 100개 사주신 형님이자. 아. 로페션이 내 아이디 만든 거야? 미쳤다, 사빈 진짜. 아, 빨리 들어오지, 얘들아. 실화냐, 안 들어오는 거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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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많이 100개다, 제발! 제발! 럭스 봐라, 럭스, 미포 봐라! 아이, 까비. 좋고. 아, 내가 안 봐서 다행이다.
내가 상대.
아니, 이거 3인각 존나 좋았는데 이걸 안 들어와 주네. 지금 미포공 있었는데 안 들어온 거냐? 와, 3인방 있어가지고 미포공 썼으면 다 잡는 각이었는데 이제 쓰네. 레알 이해 안 되네, 진짜. 뭐 하는 거지? 아, 어시 안 들었다, 다행이다. 와, 봐줬으면 100방 다 잡는 각이었는데. 아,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구나. 어시 먹는 각이었구나. 좆될 뻔했네, 이거. 이니시 가면 안 되겠네. 오씨, 좆될 뻔했네. 그래도 CS 하나 풍한개도 있어가지고 지금 67개, 467개네 지금 거의 500개 확보했네. 이제 장난 안 해달라고? 지금 장난치고 있잖아, 게임. 머리 간지난다고? 머리 간지난다고 한 사람 니가 처음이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이분 가자, 이분 가자. 그리고 이거 키가 볼 거야 아마도 아칼리 쪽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시부터 어시 들어오면 안 된다. 오케이, 스마키다. 완벽했고 타입이. 로이조는 그 하얀 난딩 거 며칠째 입고 있냐? 나 오늘 처음 입은 건데 뭔 소리야.
내가 상대.
뭐 있었는데 여기? 한 생각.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소통 싫어하냐고? 싫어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닝구 타비 형 자제 좀 해달라고. 드립 진짜 새벽에 드립 찰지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방학이니까. 이거 지금 세이검부터 갈까? 세이기검 탐식망치. 나연이 인사드리옵니다. 나연이 왜 뒷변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채색 너무 잘 읽어줘가지고 게임 못하는 거야. 또 게임 잘하고 있는데 왜 13kill 중 3kill이면 잘하고 있는 거지? 여사친 한 명도 없어. 남중남고 군대 나와가지고 여자 사람 친구 한 명도 없어.
공격 준비 완료.
아는 동생도 없고 누나도 없어요.
짜잔, 내가 돌아.
아니, BJ랑은 다르지. 어릴 때 친구가 없다. 아, 안 좋은데 분위기가? 약간 좀 세긴 하네. 참나 이거 설마.
제압되었습니다.
개깝이네.
레알 아깝네. 레알 아깝네. 아. 진짜 레알 아깝네. 아, 스펙 빼주네. 어시 들어온다, 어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럭스, 어시 안 들어오지? 와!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1death 한 느낌이네. 이어시면 마이너스 100개지. 그럼 500개 각이지. 어시다 마이너스 50개, 데스가 마이너스 100개. 킬다 마이너스 플러스 200개.
덤벼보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칼리 잘하네. 한번 풀리니까 아칼리 계속 킬 들어가네. 킬 가지고 14다 친다고? 럭스 지금 존냐해가지고 원컵 날라나 모르겠네. 자를 바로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시작이다.
자를 공 없어가지고 바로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씨, 너무 좋네. 아칼리 가자, 아칼리 가자. 아, 아칼리가 잘못 가면 이거.
공격 준비 완료.
아칼리 잘못 가면 내가 킬 못 먹는데 이거 진짜. 그렇지, 씨, 정확하게 킬 타이밍. W 킬타임. 완벽하고. 4kill 이어시면은 지금 700개가. 좋아. CS 100개, 800개가. 킬딸 하나 기가 막히지. 그럼 킬딸 하나 베이커급이지. 리본 숨도 못 쉬고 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랜만에 게임 끝나고 추천 타이밍에 속사포 랩 한번 해주시면 안 되나요? 자, 스마로 킬딸, 스마로 킬딸. 아! 아칼리 딜 너무 세다. 와, 씨.
덤벼보아라.
눈에 <laughs> 불 켜고 킬딸하네. 무섭다고. 아, 존나 열받네, 아칼리. 우미 개재밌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호박 그 이상이라고. 완전 궁 쓰는 건 한 번도 못 봤네. 이걸 들어갔다. 이걸? 역시 앞필패네. 씨발, 이거 와든 것 같은데, 이거?
공격 준비 완료.
완전 레드 쳐먹으러 온다, 이거. 레드 쳐먹으러 온다? 올 수밖에 없다. 이거 안 온다고? 트포 뽑고 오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시작이다.
완전 올 것 같은데. 지 혼자 올 것 같은데, 이거.
리븐이랑 자이라까지 올 수 있어가지고 애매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잭스는 무기 같은 걸 병신 같은 걸 나왔다고? 이거 나온다고? 시야 없는데 이걸 아나? 이게 추복을 나오네 그라가스. 가로등으로 때리는 사람이 어딨냐고? 가자 가자.
학살 중입니다.
아칼리 잘하네. 그라가스 킬 따라하진 않겠지? 보고 잘못하면 멋이다 이거. 나 W nice 씨발. 카마가 더 게이드? 5kill 3어시.
내가 상대.
로이조 결혼 언제 하자? 나 결혼 생각 지금은 없어. 한동안 방송 집중하려고. 트포 뜨면 킬딸 훨씬 편하고요. 완벽했다.
시작이다.
농소도 두 개 가지고 모랑 뽑아주고. 이상형이 뭐냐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착하면 돼, 착하면. 진짜로 말통하고 착한 여자 만나고 싶어. 몸매 착하고 얼굴 착하고 마음 착하면 돼요. 킬딸 미션 아니지. 안 죽으면서 어시 안 들어가면서 킬 먹는 미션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3일째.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우리 팀 계속 팀으로 좋네 미션 하는 거. 자이라 가면 잘한다. 아, 이게 안 죽네, 이게 미치.
전장의
나이스.
더블
저거 빠지고. 이게 안 죽네. 아, 지금까지 깔끔하게 잡혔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쉽네. 자이라 전면 없고. 아씨, 아칼리. 아칼리 한다! 아칼리! 씨, 옷이 안 들어, 다행이다. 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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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다! 와, 씨, 안 들어, 다행이다.
난
와, 아칼리가 미션하고 있냐? 아칼리 13kill.
파괴했습니다.
소련 나오겠는데, 잘못하면? 아칼리, 니냐누님 아칼리한테 미션 걸었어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뭐야, 아칼리? 이 새끼 왜 이렇게 잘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솔직히네. 아칼리 딜 존나 세네. 리치베인 총검.
이제 내 차례.
어이구야. 아칼리 익수라고? 천상. 방법 없으니까 잘한다. 그렇지.
내가 상대.
방법 없으면 심장악이지. 온다. 럭스 온다. 제발 온다, 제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슬로우 죽는다, 제발. 킬다! 킬다! 아, 씨발, 어시 들어왔다, 아, 게리. 아, 킬다. 아, 이 게임 너무 빨리 끝나는데, 이거? 어? 1대1 구도가 돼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좋대. 아, 미친다.
공격 준비 완료.
맞아. 나이스. 와, 이걸 퍼펙트 게임 하네. 8kill 50에 1600개 마이너스 250개 CS 플러스 121개. 오케이, 좋아. 이걸 사네, 이걸. 반격 타임이 존나 15지죠. 잭스 장인. 미션은 잭스지.
내가 상대하지.
미친아, 미션 눈을 타고 났다고 3000개 날렸는데 무슨 미션 눈을 타고 나. 한번 좋아 3000개 못 땄는데. 지금 1600개에 5시니까 1350개 플러스 121개, 1421개.
덤벼보아라.
1450개 아니네. 1471개. 강원랜드로 가까스로 탈출하는 사람 같다고? 하는 거지. 이 골프 게임. 골프 게임은 잭스가 최고라니까. 판테온 초반에 찢어나가지고 아무것도 못하잖아. 판테온이 초반에 막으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챔프란 말이야. 어? 이거 호진이 아니냐, 럭스? 아, 호진이 럭스로 연습하고 있는 거네? 미드는 못하네. 1404 이거 호진이 맞지? 아, 어쩐지 아까부터 시청자분들 럭스라고 하더만은 맞네, 럭스. 백사천사가 호진이고 1404가 호진이 와이프라고? 아, 호진이 여자친구야? 아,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참교육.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처음 알았네. 이렇게 더 먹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먹고 죽으면 2등 아니냐? 하다 좀 걸어주지. 아, 봉준아, 가요불급 모르냐? 아, 이것도 마이너스 100.
같은 말도 하지 마. 여긴 나만의 것, It's my world. 더 이상 이제 나를 찾지 마. 안간힘을 쓰고 있잖아.
니니아님 별풍선
와.
필요 없어 나.
1400개 정말 지리고 지고레디고 지니.
누님 또 담배 또 한번 피로 가신다고 하기 전에 처리해 주시고 가시네. 거스름 또 15진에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